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내일 해장일이죠. 그리고 모레는 신년이라고 해가지고 또 증시가 안 엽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성전자 오늘 공부한 걸로 내년이죠. 이십육 년도 주가에 대한 전망을 공부해 볼 거예요. 이십육 년도 전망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올해 초에 주가가 십오만 원 간다면서 분석을 했다면 삼성전자에 십오만 원 거의 가까이 왔죠. 이십육 년도 전망에 대해서 제가 목표 주가를 제시해 드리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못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내년에 대한 주가 전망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요. 올 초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삼성전자가 언제 어떻게 왜 십이에서 십오만 원을 찍을 수 있다라고 방송을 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요. 근데 이때는요, 지금과 상황이 정반대예요. 지금은 삼성전자가 신고가에 위치해 있지만 제가 올 초 이월 달에 삼성전자를 매수하자던 오만 천 원대는요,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을 때 최저점 부분에서 했던 방송이거든요. 근데 이런 내용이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둘도 없는 기회입니다. 이런 내용 어디 가서 듣습니까? 우리 채널 아니면 이 당시에 삼성전자를 주가가 하락하는 걸 매수하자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채널은 이십오 년도 이월 삼일 날 구독자분들과 전재산 걸고 매수하자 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느낌이 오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그날 이월 삼일 날 이십 분대 방송에서 팔 분 십일 초대 내용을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손절하지 마시고 뭐 하자고 했는지 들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손절하면요, 앞으로 올라갈 거를 못 먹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투자의 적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한 주라도 더 살 수 있으면 지금 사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요, 삼성전자는 지금 자사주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육십만 주를 오만 천 원 평균 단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매수한 물량들만 사천칠백만 주예요. 오천팔백만 주를 목표로 자사주를 하고 있고요. 통상적으로는 자사주가 끝나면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옛날에 자사주를 했던 시기가 언제냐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이때 자사주를 했었어요. 주당 백만 원 이전 시절에 매, 매일 이만 주, 삼만 주 이렇게 매수를 했거든요. 그 시기 이천십육 년이라 적혀 있는데 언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사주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사주 일별 추이에 보면은 이천십육 년도 오월 달에 이렇게 매수를 하는 모습들 보이죠? 이렇게 꾸준히 매수를 하잖아요. 자사주를 할 때 출발 시점이 이만 원이에요. 고점이 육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오만 원대에 자사주입니다. 출발 시점이 오만 원대. 자, 여기서 세 배 올라갔습니다. 플러스 이백 퍼센트.
플러스 이백 퍼센트 하면은 얼마예요? 십오만 원입니다. 삼성전자가 십이만, 십오만 원 찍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각보다 찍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십오 년 동안 자, 여기까지 들려드릴게요. 우리 경험해봤죠. 시간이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그 당시에 얼마? 오만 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매수를 잘했던 거예요? 못했던 거예요? 그때 매수를 해서 저는 올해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얼마나 행복하냐면 주변에 나눠주고 싶을 정도로 행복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부도 우리 채널에서 사랑의 열매 기부하고 왔거든요. 기부를 꽤 큰 금액을 할 수가 있는 상황까지도 됐습니다. 저는 내년에도 행복하고 싶어요. 제 행복을 좌우할 때에는 이 그래도 매매가 잘 될 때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모두 지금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기분이 정말 좋으실 겁니다. 자, 여기서 삼성전자가 내년에는요, 내년에 이십육 년도에는 목표 주가를 얼마 정도로 설정해 놓고 들고 가면 될까요? 그리고 목표 주가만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주가가 올라가다 보면은 주가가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때가 있었는데 요 근래에도요, 십칠 퍼센트 정도씩은 주가가 조정을 하는데 이런 조정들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상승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올라가다가 말고 올라가다가 말고 하면서 뭐를 그리고 있냐면 파동을 그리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파동의 고점에서는 비중을 줄이거나 파동의 저점에서는 더 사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다음에 나올 파동의 단기 고점과 저점을 우리는 공부하게 될 겁니다. 공부하기 전에 이런 파동을 읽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좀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고 자랑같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구독자분들과 최근 일 년 동안 삼성전자를 어떻게 매매해 왔냐면 주가가 떨어질 거면 떨어진다, 올라가면 올라간다, 떨어질 거면 떨어진다. 최근에 제가 오히려 십일월 중순에 더 사자고 했는데 사람들은 너무 비싸졌는데 뭘 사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올라가고 있잖아요. 잘 산 거죠. 제가 매매했던 발자취를 여기 주가가 떨어졌다 올라간다고 했던 데서부터 한번 몇 가지 보여드려 볼게요. 칠월 이십팔일은 제가 테슬라 호재 때문에 이제 재료가 소멸돼서 주가가 빠진다고 했었던 칠월 말 자리가 있는데요. 그때로부터 주가는 빠졌었어요. 주가가 빠지고 나서 우리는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도 하나 얻을 수 있게 되었고요. 주가가 그냥 계속 올라갔나요? 아니에요. 십일월 사일 날 세력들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해서 좀 주가가 빠졌다 올라갈 수 있다고 했었고, 빠진 다음부터 십일월 중순에 제가 오히려 세력의 매수 신호가 있으니까 구만 오천 원에 더 사보세요 하고 방송도 해드렸던 거기 때문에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십육 년도에 증시에 커다란 일정들이 굵직한 게 몇 가지 있어요. 요즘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고 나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게 좀 느껴지시나요? 오늘도 생각보다 재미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도하면서 증시가 조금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일본이 내년에 금리를 또 인상할 거래요. 그래서 리스크가 없는 증시가 아니에요. 이십육 년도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어려울 겁니다. 심지어 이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미국이 중간선거가 있는 해에는 꽤 어려운 매매가 있었던 시기가 유명한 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최근에 반도체 호황기 덕분에 매일 주가가 올라가다시피 했지만 내년부터는 올라가다가 말고 올라가다가 말고 올라가다가 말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세를 공부할 거예요. 이 추세 공부의 기준은요, 여러분들이 어, 저랑 같이 매매를 오래 하셨으면은 다들 아실만한 건데 요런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삼성전자가 호악재에 따라서 저점과 고점을 잇는 추세 상승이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매하는 공식이 있거든요. 이렇게 선을 긋고 삼성전자가 추세 상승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해도 되겠지만 우리 채널에서 사용하는 지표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수하는 다이아몬드 때 매수하고 화살표 때 익절하고 다이아몬드 때 매수해서 익절하는 식으로 뭐가 되냐면 짧은 매매를 단기 스윙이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러한 차트를 그릴 거라면 우리가 이 저점들에서는 매수를 하고 고점들에 대해서는 매도하면 되잖아요. 이런 매매를 구독자분들과 할 거고요. 최근에 여기에 매매했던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 제가 이런 다이아몬드 때 매수하고 화살표 때 매도했던 영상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앞으로 이렇게 매매한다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해 볼게요. 제가 여기 삼월 십이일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십사 년도 일 년 한 구 개월 전이죠. 일 년 구 개월 전에 세력버스가 이 다이아몬드 때 올라간다고 해요, 떨어진다고 해요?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올라갔을 때 이 화살표 지표가 뜨는 날 사월 구일 날 매도하자고 외국인들이 팔아서 이제 슬슬 팔자고 얘기를 합니다. 또 시간이 지나서 이런 다이아몬드 지표가 뜨는 유월 사일 날 앞으로 새 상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칠월 십일까지 주가가 이 박스권대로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 박스권의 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했었는데 화살표 지표가 뜨는 건 박스권 만들고 주가가 떨어질 때 떠가지고 화살표 지표 때 세력들이 던지기 시작했다 하면서 매도하는 방송을 이렇게 이십사 년도부터 해왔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차트가 돼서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는 차트가 만들어질 겁니다. 최근까지 엄청난 상승을 했다 해서 그 상승이 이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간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어서 관리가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관리가 잘 되면 어떤 미래를 겪을 수 있냐면 한 번에 매수 잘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런 수익은 못 내겠지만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씩 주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여덟 번 올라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만약에 천만 원을 가지고요, 여덟 번 이렇게 만드는 동안 육십 퍼센트 주가가 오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천육백만 원이 만들어졌어야 됐는데 여덟 번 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다고 쳐봅시다. 십오 퍼센트씩 일 점 일오를 곱하는 걸 여덟 번 하면 됩니다. 처음 수익 내면 백오십만 원 벌고요. 두 번째 수익 내면 삼백이십만 원 버는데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수익 내면은 무려 천만 원이 삼천만 원이 됩니다. 한 번에 수익 낸 사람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이 있지만 여덟 번 매매를 부지런하게 한 사람들은 삼백 퍼센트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앞으로 매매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는 이런 다이아몬드 화살표 지표 때 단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제가 타점을 드릴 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준비하자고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이 타점 들 때 문자를 보내드리고 구독자분들과 방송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하셔서 방송 보러 오시면서 이유들과 이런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듣는 게 정말 중요할 텐데요. 이유만 듣기보다 제가 사고 파는 타점들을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단기 타점은 한호가가 아쉬울 때가 있어요. 너무 큰 수익이 나기보단 십오 퍼센트 수익 나고 화살표 지표 뜨고 하루 이틀 만에 한 삼, 사 퍼센트 빠지면 돈이 좀 아깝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그래도 꽉 찼을 때 매도하는 게 중요해서, 어, 제가 문자로 팔아야 될 때는 빨리 팔자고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매도하자 했을 때 반드시 따라오라는 건 아니지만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문자는 오늘 구독하신 분들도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면 내년에 계속 제가 사야 될 곳과 팔아야 될 곳은 문자를 드려볼 테니까 매수할 때는 추매를, 매도할 때는 비중을 조금씩 매도해 보시면서 같이 한번 실험 하나 해봅시다. 삼성전자 제가 과거처럼 이렇게 차트가 앞으로 만들어져서 최근에 주가가 급등한 거랑 다르게 앞으로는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진다는데 진짜 그럴까? 아, 증권가에서는 막 뭐 몇십만 원 찍을 것처럼 얘기하던데 증권가랑 저랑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매일 방송하고 그럴 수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에요. 증권가는요, 레포트를 한 장 쓰고 나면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레포트 쓰던가요? 아니에요. 목표 주가 변경만 하지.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내년에 매매할 거에 대해서 전략을 한번 드려볼 텐데 이 지표 신기하지 않나요? 이런 다이아몬드 때 주가가 올라가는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건 세력의 매도 신호인 화살표 지표인데요. 화살표 지표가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어, 단기 예상되는 목표 주가랑 장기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예시 종목도 그렇지만 화살표 지표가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지게 만들 때가 있긴 해서 화살표 지표와 다이아몬드 지표를 활용하는데, 활용을 안 하는 화살표 지표는 뭐다? 외국인들이 매수해주면 활용을 안 할 때가 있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가 화살표 지표가 뜬다 해서 무조건 매도하는 게 아니고요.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면 비중을 줄일 수도 있는데, 오늘 상황이 좋나요? 어제부터 외국인들이 뭐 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어요. 연말에 외국인들이 매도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어, 조금 조정할 때가 있는데 이 영향력은 길지 않습니다. 전통적으로 일월은요, 전 세계 증시가 반등이 나올 때가 많아요. 왜죠? 신년에 대한 기대감, 헬스장에 일월 달에 손님이 가장 많다고들 하죠. 그것과 닮아 있습니다. 증시도요, 일월부터 투자해서 최근 올해에 삼성전자로 돈 많이 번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이 퍼져나가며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매수하는 시기가 올 겁니다. 여기서 한번 팔게요. <laughs> 뭔 말이냐면 모두가 매수하고 싶은 구간이 나타나면 꼭 단기 고점이 형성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무조건 팔겠다라는 건 아니고 일월 달에 주가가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서 떨어졌다가 최근에 단타가 들어온 개인들이 털려나가면 그때부터 다시 올라가는 차트가 이렇게 다이아몬드 뜨면서 춤의 자리를 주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봅니다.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는요, 주가가 움직일 때 연속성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차트가 거의 반영이 돼서 외국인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있어요. 이제 곧 삼성전자 호재가 너무 많아가지고 개인 매수가 많을 때 비중을 한번 잠깐 줄였다가 이번에 만약에 그렇게 저점이 나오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변수가 좀 있으니까 익절 준비를 해보는 건 좋아요. 아직 우리가 판 거 아니잖아요. 매도할 수도 있는 자리를 미리 공부해 두면요. 제가 일월 달에 주가가 잘 올라갈 때 갑자기 매도하자고 하잖아요. 어, 세력버스가 참 개인이 매수가 많은 호재가 떴을 때 떨어졌다 올라간다 했는데 혹시 그 자리인가? 아, 근데 너무 잘 올라가고 있어서 나도 지금 심리가 좋아. 금방 더 올라갈 것 같은데 하루만 있다 팔면 안 되나?
세력버스가 팔자고 했을 때 많이 팔지 말고 한 뭐 십 퍼센트, 아, 난 많이 믿어. 오십 퍼센트 한번 팔아보자. 그러면서 제가 드리는 문자가 있고 타점 영상이 있으면 한번 제가 비중을 줄이자 할 때 좀, 어, 저를 믿는 만큼만이라도 줄여보시면서 일월 달에 정말 개인들이 사니까 잠시 조정하네. 외인들이 매수할 때 다이아몬드 떴네. 여기서부터 올라가나 음, 내기도 한번 해면, 해보면서 우리가 종목을 매매할 때 실험하듯이 매매하면 꽤 재밌어요. 그리고 실험 특징이 뭐예요? 실험은 이성적인 매매를 하고 심리를 좀 거리를 두거든요. 심리를 거리를 좀 둬야 될 때입니다. 최근에 많이 올라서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에 대해서 나쁜 얘기 하잖아요. 무슨 역적, 나라를 팔아먹을 놈 이런 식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 공부하는 사람들이 위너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저랑 공부해서 삼성전자가 단기 좀 더 올라가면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를 들어서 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지만 공부를 했으니까 그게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이상한 소리 한 거는 기분 좋게 들어주시고 저희는 올해는 끝났어요. 이제 다음 거래일은 폐장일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이면은 이십육 년도고요. 저는 연말에 잠시 여행 좀 갔다 올게요. 그래서 어, 적어드릴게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이번 주 금요일 날이죠. 이번 주 금요일 날 일월 이일 날 하루 쉬고요. 방송을 일월 사일 제가 한국 복귀해서 일월 오일부터 방송 매일 올려드릴 테니까 삼성전자 방송 제가 매도하자고 하는 날까지 매일 올라갑니다. 방송 보러 오실 분들은 하루 안 올라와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요번에 저랑 같이 매매 잘해가지고 저는 항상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기부를 이렇게 많이 하면요. 꼭 그 다음에 돌려받더라고요. 누가 어디서 주는 게 아니고요. 매매가 잘 될 때가 있어요. 저는 작년에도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기부를 하러 다녔죠. 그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올해 이제 끝나고 이제 내년에도 제가 매매를 올해 기부한 게 또 카르마가 쌓여가지고 하늘이 도와줘서 매매가 잘 되면 내년에는 더 많이 기부할 수 있는 순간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저만 행복하면 됩니까? 모두 같이 행복한 순간을 위해서 방송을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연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요번에 어, 단기 고점이 십이에서 십오만 원대에는 조금만 긴장을 가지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조정을 하면 증권가 예상처럼 십칠만 원, 이십만 원 레포트들 여러분들도 보실 건데 한 번에 찍는다는 게 아니에요. 잠시 조정했다가 올라가서 십칠, 이십만 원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십만 원도 보겠지만 단기적으로 주가가 흔들릴 수 있음에 대비를 미리 마음가짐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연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